여기는 죽천 박광전 선생님을 모시는 용산서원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걸 촬영하기 위해서 우리 저 진원박씨 그 회장단들이 전부 지금 나와 계시고 또 소설가라든가 시인들이 여기 앞에 계십니다. 이 건물이 참 잘 지어져 있고 입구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의병관 옆에가 있고 저거는 용산서원이라는 글씨가 이렇게 보이는데 용산서원을 이라는 글씨는 옛날에 쓴 글씨인데 숙종의 매제가 쓴 것을 탁본을 해가지고 그대로 지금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예, 잘들 계셨는가요? 예, 반갑습니다. 예. 여기 지금 입구에 진선문인데 우리 저 박형기 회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아이고, 훌륭한 할아버지 모셔서 영광스럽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저 죽천 박광전 선생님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선생님에게 가셔서 또 글을 읽으셨어요.
크게 이게 퇴계 이황 선생님,
퇴계 이황 선생님한테. 예.
문인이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임진왜란이 났을 때 이 보성이 전라 좌의병의 발상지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경문을 보내셔가지고 700여 명의 의병을 모병을 하셨고 300여 석의 군령미를 확보해서 의병 활동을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의병 활동은 우리 할아버지는 그때 나이가 67세로 많으셔가지고 임계영 장군을 의병장으로 추대해가지고 임계영 장군이 경상도까지 가서 의병 활동을 하셔가지고 경상도에서 크게 대성을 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정유재란이 났을 때 72세의 노령으로 화순 적벽전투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그 대성을 하셨습니다.
예. 예, 예.
그 대성하시고 그해 모후산에서 순절하셨습니다.
예. 아, 화순. 여기는 용산서원 내부입니다. 내부. 한 가운데 그 용산서원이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그 깨끗이 이렇게 잘 지어져 있고, 저 보면은 이쪽에는 수인제입니다. 수인제. 그리고 용산서원이 있고, 여기는 숭의제입니다. 동제 서재가 잘 갖춰져 있고, 여기는 용산서원 묘정비하고, 그 다음에 용산서원 복설사적비, 예, 그 다음에 용산서원 묘정비 이렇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예, 번역문. 저것이 원문이고요.
예.
아주 이거 정말 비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지금 우리 문강공 그 죽천 박광전 선생님 기념 사업회장님을 맡고 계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전에 또 종회장님도 하시고 대단하십니다.
예, 예, 예.
그 우리 그 자랑 좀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문강공 자랑은 우리 그 대종회장님 다 하셨으니까 제가 이 서원 복설의 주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해온 것은 우리 집안 종원들이 전부 협심을 해서 잘 해놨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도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겸하여 이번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금년에 아직 제사를 못 올리고 있는 그런 그 아주 불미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예. 제사를 못 아, 그래요. 아, 그런데 여기가 보면은 용산서원이 바로 옆에가 의병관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이게 아주 좋은 것이고, 그래서 엄청난 그 할아버지를 사실은 좀 빛을 좀 덜 내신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잘 조화가 되죠? 예. 예, 예.
자, 여기는 그 경덕사입니다. 우리 저 박광전 선생님을 모시는 경덕사인데, 우리 박광전 선생님은 의병도 많이 모집을 했지만은 특히 그 시호가 문강공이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저 성균관 죄주라는 그 직책을 받았기 때문에 이 죄주라는 것은 최고의 학자한테 붙여주는 그런 명칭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훌륭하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그래도 늦었지만은 국가에서 이렇게 사당과 서원을 이렇게 잘 만들어 줬습니다. 정형래 소설가님 아닙니까? 예, 우리가 저 강주 문인협회 또 소설분과 위원장이고, 특별히 요새는 그 저 역사 소설을 좀 많이 쓰고 계시던데, 그 전에 강항 선생도 쓰시고 이번에 박광전 선생에 대한 소설을 쓰고 계시는데 한 말씀 하십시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문강공 죽천 박광전 선생은 뭐 아까 공적을 많이 얘기했지만은 정유재란 때 의병장을 하시면서 해천에 그때 이순신 장군이 내려와서 배 12척을 거기서 수습을 하는데 그 군이 구명 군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하실 때 우리 문강공 죽천 선생의 의병들이 가서 외곽 경비를 쓴다든지 많은 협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특히 또 우리 문강공 선생은 광해군, 지금은 이제 폐군이 돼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광해군의 사부를 하셨어요. 근데 따져놓고 보면 광해군이란 분이 대단히 그 훌륭한 분입니다. 역사적으로는 폐군이 됐지만
사실은 이제 광해군이 외교 정책을 참 잘한 사람이지요.
예, 잘한 분이고.
예.
그런데 이제 그런 그 훌륭한 분을 그 광해군이 보성을 한번 다녀갔는데, 예, 그때에 그 광해군이 어명을 받고 와가지고 그 만나지를 못했지만은, 예, 우리 죽천 선생의 교육을 받았다는 것이 대단스럽고, 또 사적으로 또 한 말씀 우리 문강공 선생한테 내가 올 때마다 감회가 깊은데 자랑스러운 것은 우리 13대 할아버지가 우리 문강공 죽천 선생의 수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올 때마다 감회가 깊고, 예, 그래서 우리 정길 선생도 스승을 닮아서 예, 과거에 초시도 합격을 하시고, 그런데 그분이 좀 한 것은 광해군하고 그때 척이 서가지고 광해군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정인홍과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예, 그냥 도중에 관직을 버리고 내려왔습니다.
그 정길 선생, 그러시구나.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내려오셔서 보성 육현 중에 으뜸이 되고 훌륭한 그 서책과 또 시 둘을 남기셨습니다.
예. 오, 안녕하십니까. 우리 저 박철수 선생, 그 저 전 언론인이고 요즘은 그 하순 문화관광 전문위원으로 많이 활동하고 계신데 여기 바로 죽천 선생 후손이라면서요?
네, 제가 예.
아이고, 아, 그러니까 어쩐지 훌륭하고 똑똑하더라.
<laughs>
그 우리 죽천 선생은 누구 제자인가요?
죽천 선생은 홍섬 선생한테 먼저 글을 배웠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때 마치 홍섬 선생이 고흥 흥양으로 유배를 와 계실 때 그 먼 길을 다니시면서 배웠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또 퇴계.
그리고 호남에서 도산서원까지, 안동 도산서원까지 가서 유학을 가서 퇴계 선생한테 직접 글을 배운 몇 분 안 된 분 중에 한 분이 바로 우리 죽천 선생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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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 저 죽천 선생님이 그 주자학에 대해서도 상당한 실력을 갖추고 있고, 그 다음에 시라든가 부에 대해서 아주 능통하고, 또 서예도 잘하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 용산서원이라는 이 글씨가 그 뭐요 지금 해창 도의 오태주라고 써 있는데 이게 탁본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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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럼 저 오태주란 분이 지금 숙종의 그 매제라고 이렇게 대단히 훌륭합니다.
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그 우리 죽천 선생의 몇 세손이?
제가 16세 손입니다.
아, 그래요. 아, 다 훌륭합니다.
예, 직계 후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지금 잘 갖춰져 있지만은 앞으로 일을 또 좀 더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그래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보성이 이 호남의 의병의 고향으로
예.
인정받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죽천 할아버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전부 나머지가 보니까 나머지 의병장들 전부 밑으로 다 있구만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여기가 숫자도 좋아. 777명이나 이렇게 됐고,
예, 보성에서 의병이 777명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
예.
어떻게 보면 호남의 중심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